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구독 캡처와 카페 가입하시는 거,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을 보내주시면 집에서 시작할 수 있는 온라인 공동구매 전자책 일 편을 무료로 드릴 테니까 이거 잘 보시면서 한번 공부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밀키트 비투비 플랫폼 식품제조 나침판을 운영하는 자두네 농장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의를 좀 주시는데요. 요즘 대세인 프랜차이즈 공동구매 창업과 개인점 공동구매 창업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주세요. 이게 사실 장단점이 너무 명확한 창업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는 편인데, 우선 프랜차이즈 쪽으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장점으로 치면은 뭐 처음에 모객이 가장 중요하겠죠. 사람을 어떻게 매장에서 모으는 방법, 뭐 오픈 채팅방으로 어떻게 데려오고 네이버 밴드로 어떻게 데리고 오고 여기서 어떤 방식으로 판매를 하고, 또, 또 가장 큰 장점인 제품에 대한 소싱에 대한 스트레스가 전혀 없기 때문에 본사에서 그 가이드라인을 내려주면은 그렇게 판매를 하면은 전혀 문제가 없어요. 다만 여기서 이제 단점으로 약간을 좀 칭하자면, 일반적으로 내가 뭐 제조사와 붙어갖고 제품을 직접 받는 가격보다는 뭐 한 몇 프로 정도는 높겠죠. 요즘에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예전처럼 막 그렇게 과도한 마진을 챙기지 않고요. 어느 정도 그 최소한의 물류비용에 대한 마진만 그 점주들에게 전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봐도 좀 그렇고 사실 좀 양심적으로 많이 하는 편이에요, 요즘에는. 그리고 제일 좋은 거 같은 경우는 내가 처음에 어떻게 창업을 해야 될지 모르는데 그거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명확하게 내려주니까 그거에 대해서 맞춰서만 하면 되니까 초반에 안정적으로 좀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요즘에 좀 잘하고 있는 데가 국민상회, 다파농, 그리고 감자마켓, 그리고 척척밥상, 뭐 오리, 되게 유명한 업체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 그 대표님들도 마인드가 굉장히 좋으시고 다 괜찮으신 편입니다. 저랑도 거래하고 있는 입장이고 되게 좋으시니까 그쪽으로 창업도 저는 괜찮다고 판단이 됩니다. 다만 이제 창업 비용이 문제겠죠. 창업 비용 같은 경우는 제가 정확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뭐 어느 게 좋고 어느 게 나쁘다라는 말을 못 드리겠어요. 이제 개인점 창업에 대해서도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요. 사실 초보자는요, 개인점 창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제품 소싱을 받기가 정말 어렵고요. 그 소싱처를 찾아야 되면은 내가 일일이 제조사에다가 전화를 해갖고 그 제품에 대한 가격과 납품가와 판매가와 그걸 어떻게 받는지, 택배로 받는지 물량으로 받는지, 또 물량으로 받으면 최소 개수가 몇 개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어려움이 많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개인점으로 만약에 창업을 하신다 그러면은 굉장히 많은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근데 이런 정보 같은 경우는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데 좀 뒤져보시면 그나마 조금 알 수 있도록 뭐 많은 정보가 있긴 한데, 제 유튜브에도 제가 자세하게 많이 설명을 좀 많이 해놓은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점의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뭐 창업 비용이 가장 적다는 거죠. 저랑 같이 이제 하시는 소규모 온라인 공구방이라는 거를 만들어 갖고 지금 한 삼백 명이 넘는 대표님들과 같이 매일 소통하면서 거래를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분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개인점 창업으로 잘 할 수 있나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편이에요. 저는 사실 초반에는 그 비용을 많이 투자해서 하기보다는, 프랜차이즈 쪽으로 하기보다는 개인점으로 먼저 한번 해보셔서, 아, 내가 이거 승산이 있다, 내가 이걸 지역에서 집에서 매장에서 조그맣게 얻어갖고 해봤는데 아, 나 이거 좀 확장을 하고 싶다, 그럴 때 이제 선택을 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 그게 뭐 프랜차이즈로 가셔도 되고 내가 개인점에 쌓은 노하우로 확장을 하셔도 되고, 일단 사람을 모으는 게 가장 큰 어려움이 있거든요. 초반에 내가 집에서 하던 뭐 매장에서 하던 처음에 사람을 모집하려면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채팅방에 사람을 모으기까지 초반에는 이제 지인 기반으로 사람을 모으신 다음에 뭐 아파트 전단지를 돌리시다든가, 아니면 뭐 해당 뭐 아파트나 뭐 단지의 플리마켓이나 그 지역에 대한 플리마켓 같은 게 많잖아요. 거기 나가셔갖고 제품에 대한 걸 디피를 하신 다음에 거기서 판매 목적보다는 모객의 목적으로 이제 큐알코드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전단지에다가 거기서 모집하는 것도 한 방법이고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관리사무소나 아파트 동 대표한테 허락을 맡아갖고 엘리베이터라든지 아니면 뭐 문 앞에 붙이는 게 가장 좋고요. 그렇게 해서 붙여놓고 그 채팅방으로 들어올 수 있는 큐알코드를 만들어 갖고 어, 난 이런 공동구매 업체인데 나는 뭐 어떤 방법으로 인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이런 문구가 좀 있겠죠. 관련된 것도 이제 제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추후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그렇게 해서 사람을 모았다고 하면은 이제 다음은 소싱이거든요. 사실 제가 운영하는 그 비투비 플랫폼에서도 소싱이 가능하긴 한데, 저 말고도 뭐 몇몇 분들 잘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거기 벤더사라든가 유통사라든가 이런 데에서 제품을 받으셔도 됩니다. 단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어떤 거냐면, 제품을 받았을 때 온라인 가격이 무너진 거를 절대 하시면 안 되거든요. 온라인 가격이 무너졌다는 거는 내가 이 어떤 해당 제품을 검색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피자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뭐뭐뭐 피자를 검색했는데 어, 나한테 준 가격은 어, 이 가격에 팔아라 라고 얘기했지만 온라인 노출가는 얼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가격에 팔아라 라고 얘기했는데 막상 나한테 얘기한 거는 온라인에서 이 정도의 가격이 노출되고 있습니다 하는데, 온라인에서 내가 네이버나 뭐 이런 데 검색을 한번 해보니까 뭐 어떤 데는 만 원에 팔고 어떤 데는 칠천 원에 팔고 어떤 데는 팔천 원에 팔고 이러면 가격이 무너진 거거든요. 이런 상품으로는 만약에 공동구매를 진행한다 그러면 고객 신뢰도가 확 떨어져요. 그래서 이런 상품을 항상 보실 때는 먼저 검색을 해보시고 그 공동구매나 뭐 이벤트라든가 이런 걸 좀 하시길 좀 권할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초반에 우리가 이제 먹는 장사를 하는 거잖아요. 그 채팅방이라든가 뭐 밴드라든가 카페라든가 이런 데서 이제 사람이 많이 모이고 어떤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뭐 수다방이 있으면 뭐 어떤 제품에 대한 얘기도 할 것이고 뭐 사는 얘기도 할 것이고 동네에 대한 정보도 얘기할 것이고. 그런데 이 채팅방, 이 공동구매 방은 먹는 거를 위주로 하는 방이기 때문에 먹는 얘기가 많이 나와야 매출이 많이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벤트를 한다든지 했을 때 적절하게 그 고객한 상대들을 상대로 이벤트를 통해 갖고 제품을 이렇게 나눠주다 보면은 그 후기도 받고 사진도 받고 하면서 이 먹는 얘기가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핵심은 먹는 얘기가 얼만큼 나오냐, 그 얘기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 채팅방 같은 경우는 운영하다 보면은 진짜 실제로 정신병이 올 정도로 굉장히 막 머리가 아프거든요. 왜냐면 정말 이 대화가 끊임없이 오고 가고 막 이런 상황인데 내가 잠깐 한 오 분 십 분만 놓쳐도 막 카톡이 백 개, 이백 개씩 쌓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걸 일일이 다 봐야 되고 내가 운영자라면 답변도 해주고, 어떤 문의가 제일 많냐면 이 제품은 뭐 어떤가요? 뭐 이런 것도 제일 많고, 이거는 뭐 합배송이 어떻게 되나요? 이거는 뭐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소비기한이 어떻게 되나요? 이런 걸 다 일일이 답을 해줘야 돼요. 근데 요런 걸 아무런 준비도 없이 창업을 하면은 바로 한 이틀 삼 일 만에 포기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실 때 오픈 채팅방으로 창업을 하신다고 하면은 내공을 좀 기르셔야 돼요. 그래갖고 사람이 많이 대화를 하는 곳에 가갖고 먼저 적응을 하시는 거를 제가 굉장히 추천드려요. 반대로 이제 네이버 밴드로 운영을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밴드가 가장 쉽거든요. 게시물만 올려놓고 거기에 대한 답글로 답변만 하면 되니까. 그렇지만 오픈 채팅방보다는 이제 효율성이 좀 떨어져요. 활성화 면에서. 오픈 채팅방 같은 경우는 어떤 제품에 대한 관심만 불러일으킨다면 판매가 바로바로 이어질 수가 있는데, 이제 밴드 같은 경우는 좀 늦게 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좀 조절해서 잘 하셔갖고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네이버 밴드와 오픈 채팅방을 둘 다 운영하고 있거든요. 근데 장단점이 명확하기 때문에 저는 두 개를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두 개를 같이 하는 것도 제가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요즘에 공동구매가 정말 대세거든요. 저한테 문의 굉장히 많이 주시고, 제 아시는 분들도 이제 창업을 해보고 싶으셔갖고 많이 문의를 주신데 정보가 많이 없어요. 근데 제가 운영하는 식품제조 나침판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은 그 소싱부터 시작해갖고 운영 방법에 대해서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구독 캡처와 카페 가입하시는 거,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을 보내주시면 집에서 시작할 수 있는 온라인 공동구매 전자책 일 편을 무료로 드릴 테니까 이거 잘 보시면서 한번 공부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모객을 어떻게 하나, 그 다음에 운영을 어떻게 하나, 그 다음에 소싱을 어떻게 해야 되나, 요 세 개의 싸움이에요. 공동구매는 요 세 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방이 활성화되고 흥망성쇠가 바로 정해지니까 요거 같은 경우를 꼭 공부를 많이 하셔갖고 너무 섣불리 이렇게 창업하지 마시고 진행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프랜차이즈도 좋고 개인 창업도 좋아요. 그렇지만 먼저 공부를 하셔라. 저 같은 경우는 추천을 좀 드리자면 개인 창업으로 좀 집에서 해보시다가 아, 나 이거 좀 해볼 만하다, 그때 이제 개인 창업으로 매장을 가시던 프랜차이즈를 하시던 그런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노동의 강도가 그 음식점에 비해서는 약하지만 그 일반 뭐 아무것도 창업을 안 해보셨던 분들은 굉장히 좀 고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몸으로 움직이는 것도 좀 약간 있을 수 있고, 왜냐면 제품도 내리고 진열도 하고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 채팅방 관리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것이고, 그래서 항상 이 손과 눈과 귀가 익을 때까지는 창업을 좀 미루셔라. 그래서 소통을 좀 다른 분들하고 많이 해보셔갖고 이런 공부를 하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여기 댓글에 달아주시던가 아니면 카페에 오셔갖고 질문을 하시면 제가 성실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